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직접 투자를 할 때 욕심이 생겨서 일을 그르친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수익이 잘 났는데 더 많은 수익을 내려고 기다려보다가 수익이 다 줄어버린다든지, 한꺼번에 많은 수익 내고 싶어서 다계약하다가 손실도 더 크게 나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많은 매매를 하다가 이미 만들어둔 수익을 까먹는 경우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매매 대응을 하면서 생기는 욕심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사실 시장에 있는 수많은 상품들 중에 가장 고위험군에 있는 상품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적금 예금과 같은 상품은 손실 위험이 없는 상품이고, 그 외에도 적은 수익률일지라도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직접 투자를 하게 되면 원금 손실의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하물며 레버리지를 10배씩 이용하는 선물이나 옵션 시장까지 오게 되면 원금보다 더 많은 손실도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금 손실뿐만 아니라 원금 이상의 손실이 날 것을 알면서도 직접 투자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저도 포함해서요. 이유는 뭘까요? 적금이나 예금과 같은 상품에 돈을 넣고 굴리는 것보다 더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은 게 첫 번째고요. 펀드 같은 상품보다는 내가 직접 대응을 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전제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다른 금융 상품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위험한 대응 방법을 선택하게 된 거예요. 말 그대로 이미 돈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돈에 대한 욕심이 크지 않다면 사실 파생시장까지 들어오게 되진 않아요. 적은 금액으로 가장 큰 퍼센티지의 수익을 창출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파생 대응을 하고 있는 투자자님들께서는 욕심이 나는 것에 대해서 자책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수익을 내기 위한 자연스러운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욕심 나는 것을 조금만 방향을 틀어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목적은 수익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낸 수익을 지키는 것도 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손실이 없는 매매는 없다. 요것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고 내가 수익을 만들었을 때 그것을 지키는 매매를 해야 합니다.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면 10번 매매를 해서 계좌 안에 수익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더 욕심을 내면 매매를 추가로 하게 되겠죠. 11번째 매매부터는 오늘 만든 수익을 모두 까먹지 않을 만큼 손절 걸고 대응하시면 돼요. 그래서 100만 원 수익이 났으면 50만 원 손절 걸고 대응하는 거죠.
손절이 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매매를 해도 됩니다. 그러다가 손절이 한 번 딱 나면 그때 멈추시는 거예요. 이것만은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매매가 잘 될 때는 계속하지만 분위기가 깨지면 멈추는 거예요. 원칙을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이 모두 원하는 대로 하시고 내가 잘 될 때 많이 하고 분위기가 바뀌면 손 딱 떼는 거 추가하시면은 이런 부분 많이 고쳐질 거라고 생각해요. 당일 매매가 아니라 한 달짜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3주 동안 수익이 1,000만 원이 났어요. 정말 잘하셨죠? 이 뒤에도 당연히 대응하실 거예요. 다음 날에 100만 원 손실이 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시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너무 잘했는데 오늘 손실 났어. 그러면 이제 분위기가 좀 깨진 거죠. 시장이랑 합이 잘 안 맞았던 거예요. 하루 쉬셔도 되고 3일 쉬셔도 돼요. 손실이 나면 쉬는 시간 가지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우리가 살필 거는 이거예요. 첫 번째, 나의 기존 수익을 까먹지 않을 만큼 손절을 설정한다. 두 번째, 손실이 났을 때는 대응을 멈추고 다시 본다. 욕심 때문에 일을 그르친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는 기존에 잘 하고 있는데 더 하려다가 망치는 경우가 많아요. 멈추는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두지 않아서 그래요. 내가 500만 원 수익이 났는데 손절 한번 해서 만약에 200만 원 수익까지 줄었으면은 꼭 다시 500까지 수익을 채우고 맞춰야 할 것만 같거든요. 근데 200만 원만 해도 정말 잘 하신 거고 플러스가 된 거면 일단 잘 하신 거기 때문에 시장이랑 나랑 합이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어나가게 되면 남은 수익도 마이너스가 될 때까지 매매를 계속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멈추는 타이밍을 설정해 두시면 그날 대응을 끝낼 수가 있어요. 그 타이밍을 한 번의 손절로 설정해도 되고 두 번의 손절로 설정해도 돼요. 그날 내가 수익일 때 그대로 컴퓨터를 껐으면 좋았을 텐데, 잘 챙겼을 때 그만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오늘 내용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욕심나는 마음 이용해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살아남으시길 바라요. 성투하세요.